도착 예정 시간 열두 시 삼십칠 분. 아니야, 안 적혀있어. <laughs> 안 빼도 돼. 진짜임.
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은데?
삼십 센티미터. 레알 삼십 센티미터. 이 건물일걸? 아닌가?
언제까지 있었다고? 칠월?
이십이 년 칠월 육 일에 포스팅이 돼 있어서 블로그에.
<laughs> 지금 얼마 지났지? 한 달?
한 달, 한 달 좀 넘었지.
한 달 만에 건물이 사라지는 게 말이 돼?
깔끔하게 말이지.
그니까.
신선이야, 신선.
보호구역입니다.
세 시 이십육 분.
세 시 이십육 분. 몇 시간 동안 사진 찍은 거야?
약 두 시간 반?
좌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
얼리 버드.
진짜.
주의하세요.
일찍 일어난 새가 초당 순두부를 먹는. 사람이 벌써 많네, 하긴.
그러게, 이 시간에는.
사천해변.
아, 안 돼.
오! <laughs> 야. 봐, 봐, 봐. 물놀이 하니까 배가 확 꺼지네.
그리고 아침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았어 우리?
맞아, 순두부 남겼어 거의.
그래가지고
아, 뭐 먹지 이거.
간단하게 디저 막국수랑 뭐 전병 같은 거 조지고
간단 막국수 조지고 전병 조지고 이따 아예 밤에 소주랑 해서
그리고 사업가 중앙시장 같은 데 가자.
끓여도 되고.
그 숙소에서 먹어도 되고.
숙소에서 먹을 수 있어 그건?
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가야지.
아, 개 많다.
고구마.
개. 아, 아 졸리다.
진짜 술 마시고 기절할.
카페인 먹고 술 마시면 힘 죽으려나?
뭐라고?
카페인 알약 먹고 술 마시면 죽나?
그지? 밤새고 싶어.
아, 야, 궁금해서. 준비했어?
응.
아, 잠시만.
다시.
아. 오. 에이.